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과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세례 요한의 이야기 어제에 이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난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가문의 뒷배경에 의지하면서 살지 않았습니다. 평안하게 그럭저럭 지낼 수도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사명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도시가 아닌 광야에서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사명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던 인물입니다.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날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 자기 자신의 안일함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나 우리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에서 잘 알게 되듯 자기 자신의 호의호식만을 추구하고 또 자신의 그 대문 앞에 있는 배고프고 병든 나사로를 한 번도 거들떠보지 않고 외면했던 그 부자의 최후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모세도 그렇습니다. 애굽 왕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왕다 왕자로서의 대접을 받으면서 참으로 편안한 앞길을 갈 수 있었지만 그걸 마다하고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 민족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명을 따라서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오늘 우리는 세상의 안일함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사명을 깨닫고 또 그 길이 비록 좁고 협착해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생명의 길, 그 사명의 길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험한 광야에서 자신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이죠. 자, 다음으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대하는 자세가 나옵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볼까요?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세례 요한은 당시 상당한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인기인물이었습니다. 비록 광야에서 외치고 요단 강가에서 세례를 베풀었으나 수도 예루살렘과 또 온 유다에서 다 나와서 그를 찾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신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주님을 높이는 것이죠. 주님을 높이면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종이었습니다. 자신이 네, 뒤에 오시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인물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 이것은요, 어느 집안에 노예가 있는데 주인이 오면 먼저 신발끈을 풀고 씻을 물을 이렇게 가져오는 일을 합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주님 앞에서 자신은 그러한 종보다도 못하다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참 이렇게 주님을 높이고 자기를 낮추는 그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은 자신은 이렇게 회개의 물세례를 주지만, 베풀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니 그분을 따라라. 그렇게 주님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드러내는 세례 요한의 모습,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입니다. 신앙생활은 나 자신을 낮추고 주님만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저 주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 감사할 뿐이죠. 우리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도 세례 요한의 그 사명감과 그 겸손을 본받아서 주님을 높이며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저희로 하여금 주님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사명감을 가지고 겸손하게 주님의 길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나 자신의 욕심을 관철시키기보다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